네, 계속해서 특선급 경주 제7경주 출발했습니다. 4번의 박용범 선수가 먼저 초주 선행에 나섰습니다. 들려서 5번 주석진, 6번 최래선, 2번 유지훈, 3번의 박성현, 1번 조봉철, 대열 마지막에는 7번 이홍주 선수 3코너 통과하고 있습니다. 3번의 박성현 선수가 바깥쪽에서 앞쪽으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3번의 박성현 선수 대열 선두의 자리를 잡았고 뒤쪽으로 4번의 박용범, 바깥쪽 1번의 조봉철 선수와 자 그리고 안쪽으로 자리 잡는 6번의 최래선, 뒤쪽으로 5번 주석진, 2번의 유지훈, 7번의 이홍주 선수 2코너 통과했습니다. 자, 대열 선두에는 1번의 조봉철 선수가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40이 넘는 나이에도 선행력을 바탕으로 꾸준하게 활약하고 있는 조봉철 선수. 자, 올 시즌 10경주에 출전해서 2착 2번, 3착은 4번을 기록한 바 있습니다. 7번의 이홍주 선수가 1번 조봉철 선수의 앞쪽 자리를 노리고 있습니다만 여의치가 않았습니다. 자, 그리고 대열 두 번째 있는 4번의 박용범 선수. 자, 올 시즌 12경주에 나와서 우승 10번, 2착 1번을 기록하면서 승률이 83%, 연대율과 3연대율 92%로 올 시즌 초반 페이스는 상당히 좋았습니다. 자, 그러나 긴 공백으로 그 흐름이 끊어지고 말았는데 자, 앞으로 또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열 선두 1번의 조봉철, 뒤쪽으로 4번의 박용범, 대열 세 번째는 6번의 최래선 선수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3번의 박성현, 5번의 주석진, 2번의 유지훈, 대열 마지막에는 7번의 이홍주 선수 2코너 통과했습니다. 1번, 4번, 6번, 3번, 5번, 2번, 7번 선수 3코너 통과. 선두는 그대로 1번의 조봉철 선수 이제 피치를 올리면서 한 바퀴를 남겨놓고 있습니다. 선행 스퍼트 1번의 조봉철 선수, 차분히 마크하는 4번의 박용범, 뒤쪽에는 6번의 최래선, 뒤쪽에는 3번의 박성현 선수 2코너 통과했습니다. 1번, 4번, 6번, 3번, 5번 순위 변동 없이 3코너 통과. 1번의 조봉철 선수 한 바퀴를 끌어가고 뒤쪽에서 추입에 나서는 4번의 박용범 선수 1번, 4번, 4번, 1번, 6번 순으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 1번의 조봉철 선수를 활용하면서 막판 살짝 넘어갔던 4번의 박용범 선수였습니다. 특선급 제7경주를 마지막으로 7월 18일 토요일에 보내드린 시범경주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팬 여러분께서는 순위 확정이 있을 때까지 경주권을 잘 보관하시기 바랍니다.
제7경주 순위가 확정됐습니다. 1위 4번, 2위 1번, 3위 6번.